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8월 14일 수요일 장마감 후 방송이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오늘 장도 이렇게 수익을 챙기셨을까요? 자, 이렇게 국내 증시가 또 한번 상승하는 이런 모습이 나와줬고, 자, 당연히 최근 장이 이런 순환매가 도는 시장이지만 생각보다 먹을 게 꽤나 많았던 시장이었습니다. 자, 또 한번 이런 코로나 관련주들의 상승이 나왔고, 자, 계약을 앞두고 또 한번 비상이냐. 자, 그러면서 이 관련주들이 이런 상승하는 패턴이 나왔었죠. 자, 이와 관련해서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가 어제 영상 8월 13일 화요일 내일의 급등 종목이다 라면서 어떤 종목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이 랩지노믹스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자, 실질적인 대장주다라고 볼 수 있는 랩지노믹스다. 자, 그러면서 코로나 관련주들 최근에 심상치 않다. 자, 그리고 이 거래대금, 거래량, 즉 이 돈 수급이 가장 크게 쏠린 게 랩지노믹스다. 헌데 왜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오지 못했던 부분이냐? 바로 이거였죠. 단기 과열 딱지가 걸려버렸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단기 과열 딱지를 먹었다. 지금 이 상거래일 동안 30분마다 체결이 되는 이런 부분인데 언제 해제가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까? 자, 이렇게 내일 바로 해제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이렇게 단기 과열에 걸려 있었고 주가는 빠지지 않았다. 더욱이나 최근에 이 코로나 관련주들 죽을 듯 하면서 전혀 이 흐름이 끊이지 않고 있었고 조금의 조정이 나왔지만 지금 이건 또 한 번의 기회가 될 수 있다. 다시 한번 상승 흐름 나와줄 수 있다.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슈팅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랩지노믹스 풀리자 말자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식으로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줬고 장중에 25%까지 찍고 왔었죠. 마감은 20%로 마감을 했다. 자, 영상만 챙겨보셨더라도 하루 만에 이렇게까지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었다라는 부분이고, 두 번째로 코로나 관련주 제가 두 개를 드렸죠. 엑세스바이오라는 종목도 드렸는데 이 종목도 지금 조정을 받았지만 거래대금 현저히 나간 흔적이 없다. 이 종목 역시 투자 주의 딱지를 먹었지만 풀렸다. 더욱이나 코로나 관련주들 심상치 않다. 지금 이 종목 역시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 이렇게 엑세스바이오 장을 시작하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조금 이런 조정을 주나 싶었더니 갑작스럽게 상승하는 패턴이 나왔고 장중에 13%, 14%대까지 슈팅이 나왔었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영상만 챙겨보시더라도 도움이 될 만한 종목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 항상 영상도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당연히 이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지속적으로 종목 그리고 정보들에 대해서 브리핑해 드리고 있죠. 자, 이 단기 스윙방 일명 이 세력주방도 운영을 하고 있고, 지금 이 주식하는 사람들 이 방은 어떤 방입니까? 단기 단타 위주로만 진행을 해드리고 있죠.
자, 단타로 저희가 종가 베팅 어떤 종목 드렸습니까? 바로 제가 어제 어떤 종목 드렸습니까? 이런 식으로 저희가 어제 종목이 좀 많이 나갔었는데, 자, 지금 이 사조산업, 하이젠 R&M, 그리고 진원생명과학, 민테크까지 이런 식으로 많이 종목을 추천드렸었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늘장에서 사조산업 바로 이런 식으로 슈팅이 나와주었고, 자, 다음으로 모든 종목이 이런 식으로 상승하는 패턴이 나와줬죠. 자, 이렇게 하이젠 R&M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종가 베팅 추천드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장중에 10%가 넘게 이런 상승이 나와줬고, 자, 이렇게 두 번째로 민테크라는 종목 역시 종가 베팅으로 추천드리고 바로 이런 식으로 9%대 슈팅이 나왔죠. 자, 이렇게 영상뿐만 아니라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방 입장만 하고 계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실시간적으로 장중에도 종목 추천까지 드리고 있으니, 자, 아직 입장 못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저희가 영상 말미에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어떻게 입장을 하시면 되는 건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물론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간밤에 이 엔비디아의 가파른 상승이 나와줬고, 이에 따라서 이 반도체 관련주들의 다시 한번의 상승 반등이 나와줬다. 자, 그리고 당연히 이에 따라서 전선 AI 관련주들도 이런 상승 패턴이 나와줬죠. 자, 그리고 물론 최근에 가장 큰 뜨거운 이슈는 전기차 화재 관련주였어요. 자, 빠지는 종목도 있었고 또 이렇게 오르는 종목도 있었다. 자, 이렇게 큰 틀로 오늘 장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드려봤습니다. 자, 그럼 짧게 오늘의 주식 주요 뉴스들 한번 살펴보시자라면 끝나지 않는 코로나 관련주들이다. 자, 이에 따라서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 상승 패턴이 나왔죠. 자, 그리고 전기차 화재 관련해서 정부가 직접 나서기 시작을 하면서 이 관련주들 여전히 뜨겁습니다. 먹을 자리가 많은 종목들이 남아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당연히 엔비디아가 상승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반도체, AI, 전선 관련주들이 따라 올라가게 되어 있죠. 자, 이와 관련된 종목들 지금 단기적으로 조정받고 있는 종목이 많기 때문에 노려볼 만한 종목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큰 관심이 있으실 게 연휴 뒤에 관심 테마, 그리고 이 관심 종목에 대해서 가장 큰 관심이 있으실 텐데, 자, 당연히 코로나 바이오 관련주들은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엔비디아가 반등을 함에 따라서 이 반도체 그리고 AI 전선 관련주들 체크하셔야 되고, 전기차 화재 관련주들 큰 폭으로 상승이 나온 종목들도 많이 있겠지만 아직도 먹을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첫 번째로는 KBI 메탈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지금 이 종목이 어떤 관련주입니까? AI 그리고 이 전선 그리고 이 구리로 이렇게 엮여져 있는 종목인데, 자, 엔비디아가 불기둥이 나왔다. 이에 따라 반도체부터 AI, 전선 이런 관련주들의 상승이 나왔는데, 자, 지금 이 KBI 메탈이라는 종목이 어떤 종목입니까? 바로 이 구리 관련 종목인데, 결국에 구리가 어디 쓰여집니까? 전선에 쓰여지죠. 지금 이 전선이 어디로 엮이기 시작을 했습니까? AI로 엮이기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자, 전 세계 AI발 전력 대란이 들어오고 있다. 전선 사업이 부각되면서 급등하는 패턴이 나왔다.
자, 인공지능 확대 데이터 센터 전력 시 사용량이 급격히 늘고 있다는 소식으로 수혜 기대감에 수급이 몰리고 있다. 자, 더욱이나 최근에 이 폭염이 엄청나죠. 이에 따라서 엄청난 전력 소요, 역대 최고치 기록에 이런 소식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자, 전력을 소요한다. 이에 따라 이 전선 관련주들, 구리 관련주들의 상승 흐름이 나줄 수밖에 없죠. 더욱이나 지금 어떤 시즌입니까? 바로 이 실적 시즌인데 역대 최대 상반기 영업이익을 달성을 했다. 영업이익 바로 이 175억 원, 당기순이익이 20억 원이다. 전년 대비 각각 200% 이상, 180% 이상씩 성장을 했다. 자, 올해 2분기 국제구리 시세에 급등하는 영향도 있었고 지금 최근에 구리 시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왜 그런 거죠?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 노후된 전선들 교체를 하겠다. 자, 그리고 AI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실적은 더 좋아질 수밖에 없다. 구리의 가격은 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 자, 예를 들어서 작년에 이 리튬, 2차전지 리튬의 가격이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올해는 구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장에 이런 식으로 상승하는 패턴이 나와줬는데, 자, 원래 이 종목을 텔레그램방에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갑작스럽게 급등이 나오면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 자, 지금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으면서 마무리를 했죠. 자, 지금 이 갈색선이 어떤 라인입니까? 저항 라인인데 정확히 저항 라인까지 다시 빠지면서 마감을 했다. 자, 헌데 지금 이때 전선 권력주가 부각을 받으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상승하는 패턴이 나왔고 조정을 받았다. 자, 거래대금 현저히 줄어들었죠. 그리고 중간중간 이런 식으로 상승하는 패턴, 최근에는 상한가까지 안착을 했었고, 자, 또 한 번 조정을 받았다. 조정을 받을 때는 항상 거래대금이 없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최근에 다시 한번 이런 심상치 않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에 이 구리 가격의 상승, 그리고 이 전선 관련주들의 심상치 않은 흐름, 그리고 AI에 대해서 엄청난 수요 기대감, 이런 부분들을 미루어 봤을 때 지금 가격대 엄청난 매력이 있을 수밖에 없다. 자, 단기적으로 이 전고점 부근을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더욱이나 이 종목이 시가총액이 1,000억 원이 안 된단 말이에요. 자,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이 어떻다라고 말씀드렸죠? 쉽게 움직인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순식간에 4,000원 부근 돌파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에 체크해 놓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 전선주라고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종목 대원전선이 있죠. 지금 이 종목은 전력설비 관련주이다. 자, 그리고 AI의 등장으로 신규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다. 앞서 말씀드렸죠. 그리고 노후화된 인프라 교체 사이클이 도래를 했다. 전력산업이 초호황기를 누리고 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이 대원전선이 예전부터 심상치 않은 이런 흐름을 보여줬던 종목인데, 지금 패턴을 보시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KBI 메탈과 비슷하죠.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고 조정을 받았다. 그리고 또 한번 이런 조정을 받았는데 최근에 심상치 않다. 또 한번 반등하는 추세가 나와줬는데 지금 이걸 반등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낮은 반등이 나왔다. 저항 라인까지만 친다 하더라도 지금부터 단기적으로는 먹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라고 보이겠죠. 자, 예전부터 이 전선 관련주 상승을 할 때도 거의 뭐 돌아가면서 받긴 했지만 대장주다라고 볼 수 있는 게 대원전선이었고, 자, 이런 식으로 가파르게 상승이 나왔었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조정을 받았죠. 또 한 번 전선 관련해서 심상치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근데 지금 이건 반등이라고 볼 수도 없다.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 블루엠텍이라는 종목인데, 제가 이 종목은 며칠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어떤 관련주다? 세계 1위 비만 치료제 위고비 관련주인데 국내 유통사다. 국내 유일하게 유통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이 위고비 출시를 언제 한다라고 나왔죠? 10월로 공지를 했다. 자, 그러면서 이런 기사까지 나왔죠. 비만약 위고비 시판 준비에 나서고 있는 게 식약처다. 지금 식약처에서까지 시판 준비를 나서고 있다. 이런 이슈가 계속해서 붙어준다라는 건 지금 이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 심상치 않다라는 거예요. 미장에서도 이 비만 치료제 관련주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헌데 이 종목이 블루엠텍이 위고비의 국내 유통을 맡고 있다. 자, 이뿐만이 아니라 비대면 의약품 배송 플랫폼 블루팜 코리아를 운영하고 있다. 자, 지금 이에 따라서 국내에서는 의약품 관련해서는 거의 쿠팡이다라고 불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 더욱이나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실적까지 좋아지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서 제가 이 종목 지난 영상에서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최근에 이런 식으로 상승하는 패턴이 나와줬는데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조금씩 조정을 받고 있죠. 자, 물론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빠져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런 기준봉을 세우면서 주가를 올렸고 최근에 지금 이 종목 역시 투자 주의 딱지를 먹었다. 하지만 풀렸죠. 그 이후로 주가는 빠지지 않고 있다. 더욱이나 비만 관련해서 엄청난 전 세계적으로 관심이 들어오고 있다. 지금 세계 1위 치료제 위고비에 대해서 국내 유통을 맡고 있다. 앞으로 실적까지 잡아갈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지금 차트를 이런 식으로 보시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상장 직후 7만원 이상까지 찍었는데 엄청나게 하락이 나왔죠. 자, 충분히 3만원, 4만원대까지는 노려볼 만한 종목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JLK라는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 바로 이 의료 AI 기업이요. 자, 의료 AI라고 한다면 우리 여러분들 이 루닛, 뷰노 이렇게 많이 생각하실 텐데 JLK 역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어떤 걸 진행을 했죠? 유무상증자를 진행을 했죠. 480억 규모의 주주배정 유무상증자를 발표를 했다. 자, 지금 이 유상증자 그리고 20%의 무상증자를 결의를 했다. 유무상증자를 진행을 할 때 어떻게 됩니까? 주가에는 패턴이 나와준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지금 JLK 차트를 보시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최근에 심상치 않았죠. 이런 식으로 기준봉을 세우면서 주가를 높이고 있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이 박스권 하단까지 찍어버렸다. 이게 어떤 부분 때문입니까? 자, 바로 유상증자라는 부분이 뜨면 주가는 하락하기 마련이에요. 자, 하지만 어떻게 됩니까? 권리락이 되면 주가는 다시 한번 올라온다. 더욱이나 무상증자까지 남아있다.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유무상증자를 진행했던 종목들 이런 패턴을 거의 다 가지고 있습니다. 더욱이나 지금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고점 대비해서 반토막 이상 거의 3분의 1토막까지 빠져버렸죠. 자, 근데 최근에 이런 식으로 거래대금 돈이 쏠리기 시작을 했다. 하지만 주가는 여전히 바닥 수준에 머물러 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이 투자자를 보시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외국인 기관이 엄청나게 쓸어담고 있죠. 얘들 바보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더욱이나 재료가 좋잖아요. 뇌간유 MR 영상 분석 솔루션을 하고 있는 지금 이 JLK가 미국 FDA 인허가 신청을 완료를 했다. 자, 올해 FDA 대거 승인이 예정이 되어 있다. 내년부터 매출 본격화 나설 것이다. 자, 그러면서 의사들 필수템이 되고 있는 뇌졸중 진단 솔루션을 사업 영위하고 있는 이런 기업이고 경쟁사를 압도할 수 있는 세 가지 카드가 주목이 되고 있다. 자, 그리고 루닛 뷰노와 함께 JLK가 미국 시장 공략 속도를 내고 있다. 자, 이미 기술력은 인정을 받았고 미국 FDA 대거 승인을 앞두고 있다. 자, 매수세 역시 외인 기관까지 들어오고 있다. 유무상증자까지 진행을 했다. 주가를 올리기 충분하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런 식으로 또 한번 돈이 터지면서 들어왔던 부분들, 지금부터 이런 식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패턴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고, 자, 단기적으로 1차적으로는 2만원 부근, 그리고 조금 더 수급이 붙어준다라면 당연히 지금 이 부근 3만원 부근까지도 노려볼 만한 종목이겠죠. 자, 지금 이 JLK 같은 종목은 우리 여러분들이 조금씩 모아가시면 좋습니다. 단기 스윙 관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좋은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오늘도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관심 테마, 관심 종목들에 대해서 브리핑을 드려봤고, 우리 여러분들이 이 영상 도움이 되신다라면 아직 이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앞전에 말씀드렸던 영상에서 뿐만 아니라 실시간적으로 종목 브리핑이 나가는 건 텔레그램 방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이 텔레그램 방에서 어떤 식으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고 어떤 식으로 종목이 나가는 건지, 자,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이 주식하는 사람들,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신 이 주식하는 사람들 텔레그램 방 매매 일지를 한번 체크해 보신다라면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방 두 개를 운영하고 있죠. 단기 단타, 그리고 종가 베팅 위주로 추천을 드리는 방, 그리고 단기 스윙 위주로 종목 추천을 드리는 방, 이렇게 두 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 수익률이 어떻게 됩니까? 현재 총 300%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 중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녀공장부터 대주전자재료 등등등 지속적으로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수익률 달성을 하고 있는데, 자, 저희가 말만 하는 이런 사람들이 아니죠. 실질적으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린 내용들입니다. 자, 이 마녀공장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22,700원 부분, 최근에 화장품주들 추세가 좋다. 그에 비해서 마녀공장 주가는 저점이다. 자, 최근에 거래량만 보시더라도 단기 기준점이 발생, 자리가 굉장히 좋아 보인다. 자, 그러면서 이 날짜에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나왔다. 단기간에 35% 이상의 상승이 나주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 대주전자재료라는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찬밥 신세였던 이 수소연료전지 관련주들 다시 한번 체크하셔야 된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직접 이렇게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고 얼마였죠? 10만 5천원 이하에서 주워 담으시는 거 괜찮아 보인다. 자, 바로 이 부분이 되겠죠. 어떻게 되었습니까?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 60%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6월 24일 날 어떤 종목 드렸습니까? 제가 이날에는 6월 19일 아침 방송으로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 꿈비 DI IQ에 대해서 오늘의 대장주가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날에는 세 가지 종목이 모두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었고, 자, 특히나 아직까지 안 오른 이 화장품 바이오 관련주 아이큐어다라고 말씀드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죠. 단기간에 60% 이상 뽑아줬다. 자, 그리고 7월달 들어와서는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이 바이오 관련주, 특히나 지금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 대장주, 굉장히 무거운 종목이지만 지금 가격대 굉장히 매력적이다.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76만원대부터 79만원대까지 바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바로 이 부분입니다. 똑같은 거 보이시겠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단기간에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 40% 이상까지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줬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 해리스 관련주, 바로 해리스 대마 마리화나 관련주였죠. 오성첨단 소재라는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추천드렸습니까? 지난 7월 23일 종가 베팅으로 말씀을 드리고, 자, 이런 식으로 정확히 이유까지 말씀을 드렸었죠. 대장주라 볼 수 있는 우리 바이오가 경고를 먹었다. 자, 그렇게 되면서 부대장 오성첨단 소재로 우리는 들어가겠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이런 식으로 나와줬죠. 단기간에 35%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다. 자, 그리고 바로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이 되었던 8월 5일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우리 바이오 종목에 대해서도 이런 식으로 추천을 드렸었고, 종가 베팅으로 SG라는 종목 제가 추천을 드렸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런 식으로 바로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주었다. 자, 하루 만에 30%, 25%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을 했죠. 자, 이런 식으로 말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텔레그램 방에서 실질적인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 쉽게 입장만 하시다라면 이런 식으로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가지 방을 운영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 장중에 실시간적으로 단타, 단기 매매 나도 해보고 싶다라는 분들이 많으셔서, 자, 장중에 언제입니까? 시초가 매매 그리고 종가 베팅 이런 식으로 하루 두 번 정도의 매매만 진행을 하는데, 자, 당연히 이런 식으로 단타적인 종목들은 실시간적으로 단기적으로 이슈가 있는 종목들, 그리고 플러스로 수급이 쏠린 종목들, 그렇다라고 올라가는 종목에 대해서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죠. 자, 정확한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왔다라면 반등에 대한 예측치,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여러분들 시초, 종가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매매가 가능하시다, 여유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충분히 용돈벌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던 이 텔레그램 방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 자, 우리 여러분들 입장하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저희 영상에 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희 영상 시청 후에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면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보여드리자라면 이렇게 영상 시청 후에 설명란이 있죠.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식으로 저희가 올려놓는 링크가 뜹니다. 자, 이렇게 무료 종목 텔레그램 단기 단타방이 있고 무료 종목 텔레그램 1기 단기 스윙방이 있는데, 자, 두 부분 다 저희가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두 방 다 입장을 해주시면 되시고, 자, 이런 식으로 클릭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식으로 창이 뜨게 되죠. 우리 여러분들이 입장 요청 클릭을 해주시면, 자, 이렇게 저희가 실시간적으로 입장 요청에 대해서 뜨기 때문에 확인 후에 모든 분들 승인을 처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여러분들에게 딱 하나만 부탁드리자면, 자, 돈 드는 거 아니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 자, 저희가 이렇게 매일매일 영상으로도 좋은 내용들, 좋은 종목들, 좋은 정보들까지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영상도 꼭 한번 시청해 주시고, 자, 이 텔레그램도 입장을 하셔서 여러분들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